안녕하십니까. 구정들이 너무나 많으십니다. 구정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부식 쪽 계속 입계 부식 쪽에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C 그래프라고, 이걸 보통 C 그래프라고 이렇게 보통 얘기를 합니다. 여기 이제 출전인 독일의 우리 안드레 이바 교수님 강연 내용인데요. C 그래프라 해가지고 이건 뭐냐면은 온도가 있고요. 이제 시간이 로그 T라고 해요. 시간이 있습니다. 로그 T. 시간이 있고 온도가 있는데, 그리고 예민화 현상 얘기할 때 그 발생 온도 기억나시죠? 발생 온도가 800에서 500도 사이였습니다. 자, 그럼 C 그래프 이렇게 했는데요. C 그래프 이렇게 있다 그러면요. 여기가 지울게요. 여기가 800도입니다. 약 800도. 약간 자료에 따라 좀 차이 나는데요. 여기가 500도입니다. 그러니까 이 온도에서 선행하거나 유지라는 말씀 드렸잖아요. 발생 조건. 조건이 1번 선행했을 때, 주로 용접에서, 2번 유지, 보일러 튜브 같은 거 유지했을 때. 자, C 그래프는 이건 유지 그래프입니다. 유지. 유지에 해당됩니다. 선행이 아니고요. 유지. 자, 이 온도에서 유지했다 이거죠. 쫙 갑니다. 그럼 시간이 지나죠. 시간이 지나면 여기 내부에 들어오면 어떻게? 내부에 들어오면 susceptible to intergranular 그런 입계 부식이 생긴다는 얘기입니다. 여기 요 안에 들어오면. 자, 밑에는 안 생긴다는 얘기죠. Not sensitized, not sensitive. 그러니까 예민화가 안 생긴다는 얘기죠. 요거는 지나왔다는 얘기죠. 예민화를 통과했다는 얘기입니다. 트랜스 들어왔다. 요 안에 들어왔을 때 요게 예민화입니다. 예민화 영역. 예민화 영역입니다. 그래서 500에서 800도 사이에, 그럼 예를 들어서 800도, 700도, 700도에서 생기는 시간하고요, 600도에서 생기는 시간하고 어느 게 더 빨리 되겠습니까? 당연히 700도 빨리 생기죠. 온도가 높기 때문에, 에너지 높기 때문에 일대가 더 CR 23 C6가 만나가지고요. 만나고 여기에 이제 크롬을 고갈시키고요. 결국 크롬 고갈이 문제죠. 고갈. 예, 고갈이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입계 생겼는데 그냥 생긴 건 상관이 없습니다. 오히려 입계 생기면요, 오스테나이트가 안 그래도 무른데 중간에 비어가지고요. 얘가 생기면 입계를 강화시켜주고 너무 좋은 겁니다. 좋은 건데 왜 문제되냐면, 얘가 생기면서 이렇게 비검친 부분, 여기 빛계를 따라서 비검친 부분 여기 18크롬인데 내부는 18크롬인데 입내는 요 입계 여기가 6크롬밖에 안 된다는 이 문제, 크롬 고갈 문제입니다. 6크롬은 스테인리스 아니니까 부식이 된다는 거죠. 부식. 거기다가 응력, 이렇게 벌리니까 인장, 응력, 부식, 균열. 응력만 있으면 상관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부식이 가미되니까 결국 응력, 더하기 부식이 되면 문제되는 거예요. 이 두 개 합쳤을 때 균열이 생기니까 이게 바로 stress corrosion cracking이잖아요. SCC잖아요. 이렇게 됩니다. 그 C 그래프는 뭐냐? 일정 온도에서 갈 때 500에서 800에서 500도 사이로 보시면 됩니다. 자, 안에 들어가는 순간, 자, 지나오면 끝이죠. 다 끝났죠. 지나오면 trans sensitive 예민한 안 생긴 이유는 크롬하고 탄소하고 다 만났으면 끝났습니다. 왜 끝났냐? 일반적으로 austenite에 탄소가 얼마 들어가죠? 보통 304다 그러면요. SUS, STS나 SUS인데 SUS로 그냥 쓰겠습니다. 304 같은 경우에 크롬, 니켈, 탄소 하면 18, 8이잖아요. 18, 8. 탄소 0.08입니다. 그러니까 크롬하고 탄소가 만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CR 23마리 C6, 6, 6, 4, 14. 1대 4로 만나는 거잖아요. 1대 4로. 근데 시간 지나면서 다 생겼다는 거죠. 끝나고 나오면 어떻게 해요? 시간 지나면. 끝. 이제 안 생기는 거죠. 왜? 다 끝났기 때문에 모든 상황 끝입니다. 0.08하고 크롬하고 만나는데 1대 4로 만나니까 요거 만나는 순간 끝나는 거기 때문에 지나오면 끝이다. 그런 개념으로 요 C 그래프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C 그래프는 예, 화면이 잠깐 떨리는데요. C 그래프는 요게 유지 그래프, 그 등온 변태 곡선하고 똑같은 겁니다. 시간 유지했을 때 생기는 그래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보면 이제 탄소량이 0.01부터 0.08까지 carbon content 해가지고 C 그래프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를 한꺼번에 그려놨습니다. 여기 800에서 여기 400도로 되어 있죠. 예. 어떤 그래프는 500 있고 어떤 건 400입니다. 약간의 차이 날 수 있다는 거. 로카 HJ라는 분이 한 거, 1962년도 자료입니다. 오래된 자료죠. Intercrystalline, 그러니까 크리스탈은 결정이고 입계 부식, due to 누구 때문에? 석출, precipitation 누굽니까? 크롬 carbide, 크롬 carbide, 크롬하고 탄소 carbide. 예, 그런 개념이죠. 자, 그럼 보시면 유지 보시면 이게 유지 그래프잖아요. C 그래프니까. 그럼 보시면 자, 우리가 그 대책 중에서 뭐가 있었냐면 예민화 발생시키지 않으려면 대책이 세 가지 있었죠. 1번이 대책, 예민화 방지 대책에 뭐가 있었냐면 예, 1번 L급, 그러니까 0.03% C 이하 있었죠. 두 번째 안정화 원소, 안정화 원소 첨가, 티타늄 OR NB 니오븀 있습니다. 제조하는 공장에서는 고형화 열처리 하게 돼 있죠. 열처리 이걸 뭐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 1050도 올린 다음에 30분 유지하신 다음에 물속에 급냉시켜라. 선행되면 안 되니까 이렇게 했습니다. 그럼 L급 안 생긴다고 되어 있잖아요. 근데 뭡니까? 여기 보시면 L급 0.02도 L급이잖아요. 1도. 얘도 생긴다는 거죠. 대신 양이 작지만. 그러니까 유지할 때는 생긴다는 거죠.
그러면 유지할 땐 뭐냐? 그럼 어떻게 되느냐? 그냥 선행할 때는 요거 용접할 때, 선행 용접할 때는 요거 쓰시고, 선행 용접 시는 1번 대책 쓰시면 되고요. 그래서 용접할 때는 L급 304 L316L 쓰시면 되고, 자, 유지할 때 보일러 튜브 같은 경우는 어떠세요? 튜브 같은 거요. 보일러 튜브 같은 거. 이건 유지잖아요. 유지에는 2번을 쓰라는 얘기죠. 유지에는. 그래서 티타늄 MB를 집어넣어서 아예 탄소를 없애버려야지 생기더라는 거죠. C그래프에. 그래서 유지할 때는 생기기 때문에 유지는 요거 2번 대책. 그러니까 보일러 튜브에는 티타늄이나 MB를 집어넣은 거 쓰시면 되고요. 일반 배관 용접할 때는 1번 L급 용접 보일러 튜브. 이렇게 보일러 튜브 용접을 하지만 튜브는 계속 유지돼야 되니까요. 공장에서 무조건 제조시는 요거 3번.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정리를 하시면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